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 나오게 하시고 이렇게 온 가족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특별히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찬송하며 높일지로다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시편 18편 46절의 말씀이죠. 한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만을 찬송하고 높이는 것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이것은 당연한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읽은 짧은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죠. 예배를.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특별한 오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와 같이 온 가족들이 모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또 살아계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높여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높여드리고. 아멘입니까? 지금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높이는 행위, 즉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 전체의 내용을 통해서 말해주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창조하셨고 그리고 그 창조의 목적이 있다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목적을 가지고 창조되었다. 우리가 창조됨은 다 하나님의 목적에 의해서 창조됨을 가르쳐 주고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그것을 우리가 확인해 보면 이사야서 43장 7절의 말씀과 21절의 말씀을 보면 그 목적이 나를 창조하신 그 목적이 무엇인지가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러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를 지으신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고 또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많은 악기들이 있습니다. 이 악기들은 각기 고유의 소리를 가지고 있고 이 모든 악기들이 음악을 연주하는 소리를 내기 위해서, 그 아름다운 소리를 위해서 창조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소리를 내기 위해서 창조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고 그분을 높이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즉 교제의 시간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살아계셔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우리 삶에 현재 함께 하시는, 또 우리의 삶에 관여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치유와 회복을 예배를 통하여 경험한다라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하며 예배의 삶을 살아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제 반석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반석. 반석 되어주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반석의 이미지는요, 하나님의 안전 그리고 견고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석이란 이미지는 하나님의 자녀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시편 144편 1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이 시편 기자 고백 안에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관여하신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이끌어 주시고 보호하시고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을 알게 하면서 그 감사하고 찬송이 자기 인생 속에서 경험된 은혜와 사랑과 자비를, 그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분을 막 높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요, 다윗 왕은 이런 반석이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찬송할 뿐만 아니라 그를 어떻게 고백했냐면 나의 안전지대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안전지대.
그뿐만 아니라 피할 바위, 또 피난처라고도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찬송하고 높여드렸다는 것이죠. 우리도 이런 동일한 고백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반석 되신 하나님을 경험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높여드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석되어 주시는 역할을 감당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울 때가 되면 반석이신 하나님께로 피하는 거예요. 우리가 문제에 부닥칠 때 이렇게 하잖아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잖아요. 이것을 어떻게 보면 반석이신 하나님께 피하는 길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어려움이 있습니까? 힘듦이 있습니까? 해결할 문제가 산이 나를 가로막은 것처럼 가로막는 것 같습니까? 그러면 반석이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문제 해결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구원의 체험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선포하십니까? 그러면 그분은 우리 인생의 현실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영적인 문제 모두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체험되고 그분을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을 때를 기억해 보면 그 역시도 자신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거나 전쟁을 경험할 때나 배반을 경험할 때나 힘듦을 경험할 때나 하나님의 도우심 앞으로 나아갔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함으로 인하여 모든 상황이 해결함을 받고 그의 생명이 건져짐을 받았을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91편 98편 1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현실적, 그의 현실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를 듣고 해결해 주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삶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그의 영적인 문제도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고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버려져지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이 죄의 문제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회개의 기회를 줍니다. 선지자 나단을 보내어 그의 죄를 드러낼 때 그가 하나님 앞에 돌이킨다는 거죠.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그가 구원의 기쁨을 회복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역시 다윗과 같은 죄의 문제로 죽음과 심판의 문제를 마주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늘 이런 영적인 문제에 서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그 문제, 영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믿을 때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셨죠. 즉 우리에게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기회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 구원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면 이 영적인 문제를 해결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현실적인 모든 문제에게도 관여하시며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또한 나에게 반석이 되신 하나님이고 또 나에게 구원을 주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니 그분을 찬양할 수밖에 없고 높이는 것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한다라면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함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찬송하며 높이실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 나의 반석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아멘. 오늘 이 감사의 자리에서 진심을 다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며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높여드린다라고 결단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우리 가족 전체 우리 체리힐 고족과 함께 따라 살기를 여러분 서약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Thank God we want to praise and exalt God alone in our lives. May I always experience the living God and rely on you as my rock. May I always be thankful for your salvation and give you all glory for it. May we never forget to be grateful to you, Lord, and may we always give you praise and glory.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찬송하고 높이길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늘 경험하며 반석이신 하나님을 늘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만이 오늘 이 예배, 이 체리힐 제일교회 온 가족들이 드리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드리는 이 모든 예배를 하나님 홀로 받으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